짬뽕 러버 이봉원 씨는 짬뽕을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열정을 쏟아 부으실 예정인데요. 네, 왼쪽 바라보시고 촬영 부탁드립니다. <laughs> 한국인들한테는 짬뽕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외국인 손님들은 어떻게 입맛을 사로잡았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가운데 카메라 바라봐 주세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포토제닉 하시죠? 재미있고 멋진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네, 이제 이봉원 씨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 이은지 씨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이은지 씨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은지 씨도 안녕하세요. 어, 왼쪽부터 촬영 진행하고요. 어, 이은지 씨는 봉식당의 아르바이트생 겸 마케팅 팀장, 응원단장, 주방 보조, 또 이봉원 씨의 가짜 딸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유쾌한 에너지를 발산할 예정인데요. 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중간 바라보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신데요, 정말? 네, 감사합니다. 이은지 씨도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 부탁드리고요. 네, 봉식당의 아르바이트생 곽동연 씨는 손님에 대한 서비스 정신 또 뛰어난 외국어 실력으로 원활한 소통을 담당하실 예정입니다. 네, 왼쪽 바라보시고 먼저 포즈 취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와, 저 우아한 자태로 사진 촬영에 임해 주셨고요. 네, 잠시 무대 아래에서 곽동연 씨가 대기해 주시는 동안 자, 다음으로 어, 조심해서 올라와 주세요. 계단이 조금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조심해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이번에도 역시 왼쪽 다 같이 바라봐 주세요. 왼쪽 보고. 오, 사뭇 컨셉이 다른데요? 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어, 팽식당과 봉식당의 분위기가 좀 달라요. 어, 이번에 또 반전 분위기가? 아, 역시 여기서도 부녀 케미가 나오네요. 네, 마지막 오른쪽 바라보겠습니다. 곽동연 씨도 함께! 곽동연 씨 함께 해주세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세 분 그대로, 그대로, 이봉원 선생님 그대로.